그 양승태 철도 사법농단과 관련해서 어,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철도노조 기획국장 변종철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지난 오월 달이죠. 오월 이십오일 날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관련 특별조사단이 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아, 그 조사 결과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법원 행정처는 국가적, 사회적 파급력이 큰 사건이나 민감한 정치적 사건 등에서 비에이치와, 비에이치라 하면 청와대를 얘기하는 거죠. 블루하우스. 사전 교감을 통해 비공식적으로 물밑에서 예측 불허의 돌출 판결이 선고되지 않도록 조율하는 역할을 수행. 이런 문구가 담긴 문건들을 작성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그 발표 중에 그 사백십 개의 사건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아흔여덟 개, 구십팔 개의 그 사건들을 그 발표를 했죠. 그런데 그 구십팔 개 사건들 중에 철도 관련 사건이 세 건이 나왔습니다. 그 세 건은 이천구 년 파업 사건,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 법인, 그러니까 수서발 케이티엑스 법인 설립 등기 사건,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여승무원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 사건, 요 세, 세 가지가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어, 철도노조가 관련된 사건들이, 어, 이 문건에서 얘기하는 거, 박근혜 정부와의 사전 교감을 통해 돌출 판결이 선고되지 않도록 조율된 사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천하에 밝혀졌죠. 그래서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 세, 세 건들을 이제 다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먼저 이천구 년 파업 사건부터 얘기를 좀 해보죠.
어, 당시 뭐 핵심적인 사안은 어, 단체 교섭이 진행 중이었고, 다 잘 기억하시겠지만 어, 경찰 출신 사장 허준영 사장 당시 공공부문 어, 선진화 정책, 특히 어, 공공부문 다, 그 표준 단협을 어, 정부에서 제시하고, 특히 기재부와 어, 관련 기관들이 어, 공공기관의 단협을 어, 계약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근무체계 뭐 개, 개편을 포함한 계약이죠. 어, 단체 협약 약 백이십 가지 가까이를 어, 계약한 안을 어, 제시했었고, 어, 결국 이제 합의에 이르지 못하자 어, 공사가 어, 허준영 사장이 당시 단협 해지 공문을 어, 발송, 일방적으로 발송하면서 어, 파업이 촉발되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저도 이제 조합원으로 파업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파업 초반기에는 그러니까 그 정부에서 이것이 불법 파업이다 라는 주장을 안 했었어요.
예. 예.
그러다 중간에 그 당시 이명박 대통령이 그 공공기관 무슨 워크숍이죠.
예, 예,
기관장들 워크숍에 와서 그러니까 불법이라고 주장하면서 돌연 갑자기 불법으로 매도하기 시작했었죠, 그때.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당시, 예, 당시를 좀 어, 돌이켜보면 어, 앞서 그런 경고 파업도 있었고 또 어, 실제로 저희로서는 단체 협약을 갱신하거나 지키거나 해야 되는 어, 방어적 측면에서 당시에도 이제 다른 공공기관에서 단협 해지 이런 것들이 쭉 이제 진행되면서 그것으로 압박하는 어, 국면이었기 때문에 저희도 쟁의를 준비하지 않을 수 없었고 어, 특히 어, 그런 예고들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어, 정부 그리고 철도공사에서는 어, 비상수송 대책을 이제 준비했었고 파업에 대비해서 어, 여러 준비를 합니다. 그 중에 핵심이 어, 군인력 투입을 준비하는 절차들을 쭉 어, 준비했었고 어, 실제로 어, 파업에 대한 어, 예상 또 어, 이거, 이에 대해서 어, 국방부나 당시 이제 언론들의 반응들을 보면 어, 당시에 쟁의의 정당성, 합법이냐 불법이냐 이런 것들 이미 어, 예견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어, 국토부의 어, 군인력 투입 요구에 국방부에서 합법 파업인데 이게 국가 위기 상황도 아니고 대체인력 투입하는 거 곤란하다 이런 입장을 낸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그때 국방부에서 그랬었나요?
예, 예, 예. 국방부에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대체 인력에 대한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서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국방, 어, 국토부에서 국방부에 어, 대체 인력을 투입을 해달라, 준비해달라 이렇게 하니까 어, 국방부에서 합법 파업이고 필수 유지무 다, 다 지키면 어, 정당한 쟁의다. 근데 국가위기관리 이런 어, 위기 상황들로 보기 어렵기 때문에 어, 군 대체 인력 투입이 예, 불가하다 이런 이제 공문을 국토부에 다시 이제 어, 회송을 한 겁니다.
그, 그런데 이제 이게 이 사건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이제 요 파업으로 해서 이천십 년이죠.
예. 예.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일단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그러니까 업무방해, 업무방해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판결을 내는 거죠.
예, 예, 예.
어, 무죄를 선고를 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고등법원에서 마찬가지로 무죄를 선고를 했는데 요게 대법원에 가서 뒤집혔다는 말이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대법원 판결문을 제가 잠깐 인용을 해볼게요.
예.
아까 조금 아까도 국방부에서 미리 이것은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예. 예.
대체 인력 투입할 건지 검토도 했었고, 공중의 일상생활이나 국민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필수 공익사업을 경영하는 한국철도공사로서는 공소의 노동조합이 위와 같은 부당한 목적을 위하여 순환파업 및 전면파업을 실제로 강행하리라고는 예측할 수 없었다고 평가함이 타당하고, 비록 그 일정이 예고되거나 알려지고 필수 유지 업무 근무 근로자가 참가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여 달리 볼 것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전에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어, 이천십일 년 삼월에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이런 판결을 내립니다. 어, 업무방해죄가 성립이 되려면 어, 사용자가 예측할 수 없는 시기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져 사업 운영에 심대한 혼란을 초래한 때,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측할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라는 문제죠.
예. 예, 예.
그런데 대법원 판결은 그러니까 예고는 했지만 철도노조가 예고를 했고 그, 대, 그 대체 인력 투입 여부까지 논의를 하고 준비를 했었지만 예측할 수 없었다.
예. 네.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업무방해죄가 성립된다라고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 예. 판결의 요지를 짧게 정리하면 대비는 했지만 예측은 못했다.
했지만 예, 예, 예측 못했다. 예, 예, 예.
설마 파업에 들어갈까?
그러니까 예측도 못하면서 대비를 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이제 법원이나 또는 정부의 이런 것을 예교, 예견하고 경고 파업을 무려 세 차례나 했습니다. <laughs> 경고 파업을 하루짜리 뭐 또는 순환 파업 이런 걸 했는데도 대도 예측하지 못했다.
그렇죠. 네.
이런 판결문을 쓰는 어, 법.
경, 경고까지나 했는데 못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사법농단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사건은 어떻게 수서발 케이티엑스 법인 설립 등기 한번 볼까요?
박근혜가 당선되었던 어, 대선 전에 어, 철도 민영화 논란이 이제 전국적으로 불거지는 상황에서 어, 이 신설 고속철도 노선에 대한 민영화 계획으로 경쟁체제 도입이라는 계획으로 어, 수서발 케이티엑스 분리 예, 계획들이 이제 추진되던 시기였고 약 이 년 가까이 어, 굉장한 공방들을 하면서 결국 어, 코레일에서 이사회 어, 개최 일정들을 어, 밝히면서 사실 어, 쟁의 체계로 이제 도, 어, 돌입되었고 어, 그 분수령이 사실 십이월 이십칠일 날 어, 코레일 이사회에서 어, 통과시킨 어, 수서 케이티엑스 어, 분할 자회사 설립 어, 안이 핵심 음, 사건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그 설립 등기를 이제 대전지법에서 십이월 이십칠일 날 내주죠.
예. 예, 예.
그리고 같은 날 밤 아홉 시에 국토부가, 국토교통부가 면허를 발급해줘요.
예.
그리고 나서 이 이제 파업이 며칠 뒤에 끝나죠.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그 요번에 공개된 대법원 문건에 의하면 그것을 대법원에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
예, 예.
수서발 케이티엑스 자회사 법인 설립 등기를 국가경제적 관점에서 허가해. 국가경제적 관점에서 허가해 이를 둘러싼 철도노조 파업 등 분쟁 갈등 상황을 종식시켰다라고 문건은 기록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법, 법원에서 법에, 법으로 그 판결을 내리지 않고 판단을 내리지 않고 국가 경제적 관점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자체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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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번에 드러난 것은 그, 그, 그 건이죠.
예, 예. 그래서 사실 어, 앞서 이제 공구 년 파업건도 그렇고 이번 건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공구 년 건은 명백하게 이제 범정부 차원에서 이명박 대통령이 어, 비상수송대책본부에 와가지고 불법 규정하고 노조 탄압을 진두지휘했던 사건이라면 어, 이천십삼 년 파업 역시 박근혜 정부가 어, 엄청난 공권력으로 파업 대오를 이제 위협하거나 지도부를 검거하는 이런 것들을 백주년잔치 벌였고, 법원은 어, 그 뒤에서 어, 실제 부당 노동행위를 자행한 사건입니다. 실제 어, 파업을 종식시키려고 했다라는 것이 문건에 명백하게 에, 담겨 있고, 어, 실제로 어, 당시에 시민사회의 중재나 정치권의 중재를 통해서 철도 파업 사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당에 오히려 법원이 <laughs> 우리 철도 어, 노사 간의 분쟁에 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어, 명명백백한 부당노동행위로 볼 수 있고 직권남용 뭐 등으로 어, 어, 책임을 분명하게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법관이 법을 오히려 안 지킨 모양새인 거잖아요.
법을 안 지켰다기보다 위법을 행했다라고 보는 게 훨씬 예, 정확하다고 봐지고, 예, 예, 법리적 판단이 전혀 없었다라고 봐, 어, 봐집니다.
그러니까 법리적으로 판결을 하지 않았다.
이 문건 자체만 보더라도 그렇고 어, 실제로 저희가 어, 좀 더 파헤쳐야 될 부분은 향후로도 이런 부분이 발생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어, 철도산업발전기본법이 어, 제정되고 사업법도 함께 이제 제정되어서 어, 이 신규 사업 혹은 철도공사가 어, 이제 사업을 포기하는 사업, 이거에 대해서 어, 면허권을 국토부 장관이 줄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논쟁이 어, 논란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정부가 백 퍼센트 재정사업으로 어, 건설한 노선에 대해서 철도 어, 산업발전기본법과 철도사업법은 당연히 철도공사의 운영권을 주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과도하게 해석해서 어, 신규 노선 면허를 준 겁니다. 그것도 처음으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이 처음인 겁니다. 이거에 대한 어, 논란은 향후로도 명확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그 논, 논란이 붙으니까 이 호 면허, 면허를 방, 발급을 하고 삼 호 면허를 발급합니다. 어, 면허 발급 안 했네? 이렇게 해서 돌아간 게 두 번째 어, 면허 발급한 게 이천오 년도에 어, 그 개통된 신분당선 이 면허를 이천십사 년도에 면허를 주는, 주는 겁니다.
백차로.
백차.
역사를 거슬러 올라갔어.
<laughs>
어. 전문용어로 백차.
그리고 또, 예, 예, 예.
뭔 얘기인 거죠?
아니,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천십삼 년도에 지금 수서발 케이티엑스 면허를 줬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이 자기들은 원래는 우리가 지금 주장하기로는 지금 이거 지금 철도안전, 철도산업 기본법 이런 건 안 된다.
네, 예, 예,
이러는데 이 지들이 대법원 애들이 엎어가지고 이거 면허를 주게 만들어 놓은 거야. 면허, 면허를 주게 만들어 놓으니까 어, 그 전에 면허를 하나도 준 게 없어. 그러니까 얘들이 근거를 만들라고 이천오 년도에 있었던 그, 그 설립한 그 법인에 대해서 면허를 하나 주고 또 뭐에다 면허, 그러니까 그 뒤에 거에다 면허를, 그, 그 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면허를 추후에 준 거야, 추후에.
네, 예. 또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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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철, 국토, 국토, 국토교통부가 사실 이 정부 어, 주요 부처이기도 하고 기관인데 구멍가게 면허 어, 발급하듯이 어, 가만히 보니까 여기도 면허를 줬어야 되네, 줬어야 되네 이러면서 예, 예, 예.
에스알보다 더 뒤에. 아. 대법원께서 이런, 이런, 이런 판결을 내리셨는데, 어, 그거에 맞추려면 <laughs>
예. 그래서 이 면허 발급, 어, 장관의 면허 발급권에 대한 어, 법적 해석, 이거는 계속 이제 남을 부분이라고 봐지는데, 어, 면허를 그냥 당연히 주는 거, 그 문제를 뛰어넘어서 면허를 준다는 것은 아, 이 회사 저 회사를 고를 수 있다는 겁니다. 장관이. 그 아니다. 철도사업법, 어, 철도산업발전 기본법은 어, 국책사업 어, 건설된 어, 주요 국가 노선에 대해서는 철도공사 운영은 당연한 거다. 면허 발부 자체가 필요 없다라는 것이 우리 철도공사 철도노동조합의 주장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도 어, 당시 이천십이 년도에 철도공사 어, 당시에는 이제 어, 무슨 얘기냐 하면 경쟁체계 필요 없고 공사가 철도공사가 어, 수서발 케이티엑스 운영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막 싸울 때 어, 철도공사 그 법무실에서 어, 법에 대한 판단을 한 거죠. 하니까 이 면허 발급하면 안 된다. 당연히 우리한테 줘야 된다. 이런 해석을 자체적으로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셀프, 어, 이, 예, 예, 셀프로 예, 신규 노선, 그것도 알짜배기 케이티엑스 노선을 분리시켜서 지금 적자가 매, 매년 천육백억씩 지금 어, 예.
없애버린 거지. 철, 그러니까 철, 철도공사가 어, 실제 그 법리에 따라 가지고 판단했을 때, 그다음 다, 당시에 아, 철도공사에서는 이게, 이게, 이게 맞다, 철도공사가 하는 게 이러다가 이제 최연혜 등등에서 싹 돌아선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최연혜가 그전에는 자기가 뭐 뭔가 양심 있는 것처럼 이러다가 우리 그, 그 이제 저기서 이제 정부에서 한다고 쫙 오니까, 응?
네. 네.
그러니까 그 저기 뭐 언니 동생들 아니에요. 이렇게 뭐 최, 최순실 등등등 해가지고 거, 거기서 갑자기 여태까지 말해왔던 거를 그 최, 그 최연혜가 말해왔던 그거를 완전히 뒤집어 엎고 이제 자회사 찬성으로 간 거죠. 이제, 이제, 이제 그런, 그래서 그 전에, 그 전에 시기에 그 철도공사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법률 검토 자료에는, 어? 법률 검토 자료에는 지금 대법원 판결에 완전 반하는 내용으로 다 차 있는 거죠. 꽉 차 있는 거죠.
세 번째 사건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케이티엑스 여승무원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 사건인데요. 에, 이 사건은 그 굉장히 오래된 사건이죠. 이천육 년입니다. 이천육 년 삼월 달에 철도노조와 함께 파업을 들어갔죠. 직접 고용을 요-, 요구하면서.
네.
그리고 나서 그 여승무원들 중에 이백팔십 명이 이제 해고가 됐어요. 그때 직접 고용을 요구하면서 파업하고 있는 이백팔십 명 전원이 해고됐는데, 이 중에서 이제 삼십사 명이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냈죠.
네.
그런데 일, 이심 재판부는 코레일과 한국철도유통의 위탁 계약은 위장도급이며 코레일이 직접 고용해야 한다고 판결을 내립니다. 그런데 이게 이천십오 년 이월 대법원에서 다시 뒤집히죠.
네.
대법원에서는 어떻게 판결을 내리냐면, 승무 업무는 안전 업무와 서비스 업무로 구분되며 안전 업무는 열차팀장이, 서비스 업무는 여성 승무원이 담당하므로 안전 업무만이 핵심 업무인 만큼 승무원이 담당하는 서비스의 외주화는 정당하다. 이렇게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일, 이심께 대법원에서 뒤집어진 사례인데요.
뒤집어진. 예.
이것도
네. 법리적 부분은 핵심이 근로자주의입니다. 어, 소위 철도공사와 어, 승무원, 당시 어, 철도유통, 어, 아, 홍익회, 아, 죄송합니다.
홍익회에서
예, 홍익회. 이게 하도 이제 몇, 몇 차례 바뀌었기 때문에 보니까 어, 홍익회에서 어, 유통, 유통으로 갔다가 어, 관광 레저로 갔다가 지금 이제 코레일 관광개발 이렇게 네.
한국철도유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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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광레저로 가라고 그랬죠.
되어 있는데 위탁을 계속 이제 바꾸는 거죠. 근데 이제 핵심적으로 이제 당시 어, 승무업무가 케이티엑스 승무업무가 개시되기 전이었던 이천삼 년 두 가지 어, 회시가 있습니다. 노동부, 노동부의 질의 회시. 그러니까 실제로 어, 승무업무를 어, 파견하는 거, 이거 불가하다, 불법 파견이다, 이런 입장들 한 차례 받았고, 어, 철도청에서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검토했던 문건들을 쭉 확인하더라도 어, 실제로 어, 열차 소장이나 팀장의 직접적인 지휘 감독권 하에 있기 때문에 어, 도급 위탁이 곤란하다, 불법 파견에 해당된다라는 입장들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실제 당시에 이제 어, 소위 이제 정부에서 어, 공공기관, 어, 어, 철도청에 대한 어, 인력 효율화, 압박 이런 것들 때문에 신규 사업에 대한 인력 충원을 어, 고도로 이제 억제하면서 어, 외주 도급을 사실 결정했었고, 그 여파가 사실 어, 지금 우리는 케이티엑스 승무원 어, 외주 도급만 기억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어, 정규직화 전환 논의를 하고 있는 어, 케이티엑스 정비 업무도 대거 어, 외주위탁이 되는 결과로 나타났었고, 어, 그 어, 논란들이 어, 실제로 어, 계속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핵심적으로는 어, 근로자 지위에 있냐 없냐 이렇게 이제 앞서 검토했던 부분과 함께 어, 실제로 그 당시에 철도청이 어, 채용 공고나 교육, 그 다음에 업무 설계 어, 등등을 실제로 어, 철도청이 직접 하고 열차 소장이 그것을 관리하고 했던 이런 것들이 어, 하급심 일, 이심에서 다 확인되었기 때문에 어, 근로자 지위 어, 및 임금지위 가처분 소송에서 일, 이심이 어, 승소했던 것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예.
이 이제 세 가지 사건이 철도에 관련된 사건인데요.
예.
그 구십팔, 밝혀진 구십팔 건 중에.
예.
그래서 이 문건에서 밝혀져 적시하고 있듯이 박근혜 정부와 사전 교감을 통해 돌출 판결이 선고되지 않도록 조율한 사례로 이제 밝혀졌죠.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게 이제 밝혀지고 지금 이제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 철도 노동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 여기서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사회적인 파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이것만 지켜보는 걸로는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철도노조가 고발을 했죠.
예. 예, 예. 어, 지난 그 십이월 삼, 아, <laughs> 죄송합니다. 오월 삼십일일 날 어, 피해 다, 당사자들과 함께 어, 직권남용 등으로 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을 포함한 어, 약 한 삼십 명 정도가 <laughs> 고발되어 있고, 관련해서 어, 검찰의 수사가 빨리 좀 진행돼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 그런 이게 가령 이게 이게 수, 수사가 되고 이것이 그러니까 뭐 위법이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판결이 난다면 이 판결들이 뒤집힐 수 있는 건가요?
네. 어, 실제로 어, 저희가 노력해야 될 부분이 두 가지라고 봐지는데, 어, 여러 가지 형태로 어, 이 진상규명을 또 해야 되고, 또 그에 따른 또 피해 에, 원상회복을 위해서 재심이나 등등이 필요하겠는데, 당장에는 선제적인 조치가 좀 필요합니다. 앞서 이제 살펴봤듯이 엄청난 어, 사건들을 어, 양승태 에, 대법원을 포함한 어, 구-, 범정부 차원에서 부당노동행위나 탄압을 진행했던 것이기 때문에 어, 실제 그 피해자들에 대한 원상회복을 빠르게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 문제는 사실 법적으로 수사도 하고, 어, 재심도 하고 해서, 어, 더 근본적인, 어, 원상회복 방안들을, 어, 법적으로 좀, 어, 제시해야 되지 않겠나. 정부 차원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세, 세 가지 담긴 거죠. 첫 번째 이제 이 불법한 행위를 저지른 자들, 그래서 실제 나라의 질서를 완전히 망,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리고 그러니까 뭐 대법원은 완전 웃음거리를 만들고, 이건 국민 전체 웃음거리를 만들고, 국가 구, 국가 자체가 이제 웃음거리가 된 거예요. 이거 진짜 거의 해외 토픽감에 나올 만한. 그러니까 특히 이런 문구들 저희 외국 사람들이 한국말 알아가지고 딱 나오면은 야, 쟤네는 이렇게 판결한대더라라고 할 만한 그런 사건인데, 그래서 그 처, 행위자들에 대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 첫 번째 있고, 두 번째 피해자들에 대한 빠른 회복, 그 회복 조치를 해주는 구호 조치가 필요하다. 왜냐면 지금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은 분들도 있고, 지금 가정이 다 망가져 있는 분들도 있고, 엄청나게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있고, 다, 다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다음, 그다음 마지막, 마지막 세, 세 번째로 이제 이것은 이제 그, 어, 이 새로운 시스템, 대법원이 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고, 특히나 이제, 이제 재판을 다시 할 수 있느냐, 이, 이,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두 번째 문제, 피해자 원상회복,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빠른 구호와 함께 이거를 이제 저쪽에서는 아 그럼 이제 이제 대법원이나 이런 데서는 지금까지 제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니네가 저기 재심 청구해라, 어? 이, 이, 이제, 이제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어, 피해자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는 무슨 소리냐, 나라가 좀 잘못해놓고 어? 또 우리 또 우리가 재심 청구하면 또 언제까지 막 계속 질질 끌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대법원이 직권으로 재심하라는 거예요. 어? 니네, 니네가 저지른 짓이니까. 그리고 완전 니네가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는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봐야지 아냐. 이건 이건, 이건, 이건 다 똥인데. 어? 그러니까 니네가 일단 치우고 재심을 직권으로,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재심 못 개시해라. 그래야지 실제 이게 빠른 시간 안에 재심이 이루어지고 피해자 회복이나 이런 분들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 또한 또한 그것 앞에 다른 정부 부처들이 할 수, 할 수 있다면은 이런 재심 판정이 나기 전에 일단 피해자 구호부터 시작해라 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렇게 이, 이 기본적으로는 세 가지 틀 안에서 이제 이 지금 요구가 걸리고 있는 거죠.
어, 저희가 이제 어, 제출한 그 고발장들을 근거로 해서 어, 검찰 수사가 진행될 겁니다. 이 검찰 수사는 소위 강제 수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문건을 그냥 보여드리는 정도가 아니라 법원 행정처를 포함해서 어, 대법관실 이런 데를 실은 이제 압수수색해야 되는 거겠죠. 예, 사상 초유의 어, 사태가 벌어질 건데 어, 실제로 어, 지난 국정농단 사태도 보셨겠지만 청와대 그냥 쉽게 안 내려주지 않습니까? 어, 싸워야 됩니다. 국민들이 싸워야 되고 촛불도 들고 해서 어, 저희는 진짜 엄청난 피해를 어, 지난 십 년간 이런 어, 사법농단으로 이제 겪었는데, 일단은 뭔가 해야 되고, 어, 어쨌든, 어쨌든, 어, 빠르면, 어, 수일 내에, 어, 늦어도 일, 이 주 안에, 어, 검찰의 강제수사 진행될 거라고 봐지는데, 그 방식은, 어, 압수수색이, 에, 진행될 거다. 영, 영장 들고, 어, 법원행정처, 그다음에 대법관 이런 데 가가지고 뒤져야 됩니다. 캐비넷 디비고. 근데 디비다 보면 막 나오겠죠.
나는 사실 여태까지 재판, 재판을 제가 할 수 없이 여기 철도노조 때문에 재판을 몇 번 받으러 갔는데 나는 하나도 안 존경스러운데 자꾸 일어나라 그러고 앉으라 그러고 자꾸 자기 말에 대답하라 그러고 내가 암만 봐도 저, 저, 저것이 뭐 말하는, 딱 말하는 꼬라지가 대가리에 똥인데 어? 그, 그 대가리에 똥이라는 게 이번에 대법원 판결로 다 확인됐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초등학생 정도의 이렇게 한글 이해 능력이 있다면은 사실은 대가리 똥찬 놈들을 저기 대법원이라 그러고서 우리가 이 재판을 계속 받으러 다녀야 되는 거냐. 아니면은 최소한도 우리가 혹시 누구를 고소, 고소하고 고발하고 아니면 이거 좀 잘못된 일이 있으면 이런 거에 잘못, 잘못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소위 말해서 사법제도를 가지겠다고 생각을 해봐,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닌가.
그렇죠. 그런 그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계획도 있는 이, 있,
예. 구체적인, 예. 예, 예, 예. 그래서 구체적인 계획은 앞서 이제 고소고발도 하고 이제 다양한 그 피해 회복 활동들을 좀 진행할 거고, 지금 어, 민주노총을 포함한 뭐 대책위들이 쭉 이제 뭐 여러 이제 어, 촛불 집회나 뭐 기자회견 뭐 등등 이제 어, 하고 있고, 어, 그 목소리들이 일단 이슈화 되어서 어, 국민들과 함께 이제 움직이는 이런 어, 기틀이 좀 돼야 될 거고, 어, 촛불 집회도 시, 시작을 했습니다. 규모가 크진 않지만 촛불을 들기 시작했고, 어, 작지만 메아리가 크게 지금, 어, 전달되고 있다고 봐지고, 그 다음 것은, 어, 이 대법원이 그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어, 되돌리면 제일 좋겠지만 상당한 시간과 노력들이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다만 이제 지금 정말 급한 뭐 승무원들의 복직 문제나, 그리고, 어, 에스알 통합, 그리고, 어, 특히 공구년 파업의 불법 규정, 대법원 판결로 인해서 약 만 이천 명 정도가 징계를 당했고, 그때, 어, 고소고발된 인원이 이백육십 명에 달합니다. 지금도 이제 제 같은 경우가 현재도 공구년 파업 건이 이제 대법원 이 판결 나고 이제 그 사건들이 속, 속개가 된 거죠. 그러면서 아직까지 제가 집행유예 기간입니다. 그래서 예.
그럼, 그러니까 아무튼 양승태
근데 뭐 하여튼 중요한 건, 예.
예.
대법원이 저지른 일들의 피해자들이 지금 이 자리에도
예,
같이 있는,
같이
예, 예.
예.
그,
우리, 우리 철도 조합원 전체가 피해자예요.
네, 맞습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징계를 받았으니까.
특히 더 큰 피해는 사실 국민들이라고 봐지고 에스알 어, 분리 이후에 엄청난 국가적 손실 또 이용객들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고, 저희 코레일로 보면 뭐 엄청난 매년 이제 현, 현재로만 보더라도 천육백억 이상의 어, 손실이 나타나고 있고, 어, 분리로 인해서 당시에도 예측했던 영업 어, 손실 규모가 삼천육백억에 달했습니다.
그 양승태의 삼십 명 고발이 그 다 대법관들인가요?
네, 대법원 관계자들입니다.
대법원 관계자인 거예요?
예, 예. 양승태 대법원장을 포함한 어, 법원, 어, 대법원 그 행정처장, 기획조정실장, 뭐 그 밑에 차장급들 등등등이 이제 고발 대상들입니다.
어, 네, 그 행정처라는 음, 음,
예, 피고발자들입니다.
해가지고 고발을 하, 예.
예. 정말 우리 철도노조 우리 조합원들 정말 엄청난 탄압 속에서도 잘 싸워왔다. 칭찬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laughs> 마지막으로 칭찬 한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박수로 할까요? <laughs>
예.